남해 보리암에서 내려보는 어, 남해 바다의 풍경입니다. 보리암입니다. 보리암 주차장입니다. 관음성지 보리암이라. 한국의 해수관음성지는 예로부터 남해 보리암, 양양 낙산사, 강화 보문사, 여수 향일암을 꼽아왔습니다. 관음성지는 관세음보살님이 상주하는 성스러운 곳이란 뜻으로 이곳에서 기도 발원을 하게 되면 그 어느 곳보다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를 잘 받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자, 금산사 입구 보리암이고요. 또 안내 표지는 부소암에서부터 표지가 되어 있네요. 예. 탐방로 현 위치에서 예, 보리암 예, 백 미터. 예, 남해 보리암입니다. 해수관음상 고요. 산신과 보리암. 한국 삼십삼 관음성지 제십육 호 보리암. 보광전입니다. 남해 보리암 목조 관음보살좌상 불감이라.
남해 보리암 목조 관음보살 좌상불감은 독립적인 관음보살상과 선재동자 용왕이 협시한 불감 형식의 작품이다. 현재 불감의 일부분은 없어졌고 남아있는 형태도 완전하지는 않지만 이와 같은 형식은 서울 동국대학교 박물관 소장의 불감을 시작으로 십칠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유행하였다. 보리암 목조 관음보살 좌상은 통통한 뺨, 보발이 없는 점, 대칭적인 연판 양측면에 늘어진 옷자락 등에서 조선 전기의 특징을 계승한 어, 조선 후기 십칠 세기 작품으로 판단된다. 따라서 용왕과 선재동자가 협시한 관음보살 삼존의 도상적 특징을 지닌 점과 사례가 적은 목조 불감 형식제 십칠 세기로 추정되는 제작시기 등 자료적 가치가 높은 중요한 불상으로 학술적 가치가 있으며 향나무 금분칠로 좌고 사십육 센티미터, 설폭 이십삼 센티미터로 조성되어 있다. 남해 보리암 보광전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스님, 부처님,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이 모셔져 있습니다. 석불전입니다. 스님이시여. 바위 속의 석불전입니다.
잠깐만 먼저 가고 있어.
예.
음.
길게 길게.